다음, 옹달샘에서 달을 긷다. 산골에서 오랜만에 느낀 계명성, 닭소리. 중간, 물과 함께 달을 길어 담는 정취. 참, 물을 기르면 달을 깃는 것이다. 끝. 산골에서 소박하게 살고 싶어요. 이런 삶을 혹시 꿈꿔보거나 원해요? 표고 팔백에서 살다 육백으로 내려오니 닭 우는 소리가 들린다. 아마 여기에서 살다가 아마 요쯤 이렇게 중간 정도로 이렇게 내려왔나 봐요. 닭 우는 소리가 들린다. 아, 얼마만에 듣는 계명성인가. 영탄적인 어조, 느낌표 꽝, 느낌표 꽝. 회를 치며 새벽을 알려주는 수탉의 울음소리가 가히 우렁차다. 얼마만에 듣는 건지 요 말 자체에서 반가움이 느껴지네요. 새벽 세 시면 어김없이 첫 닭이 운다. 너무하는데 어떤 때는 다섯 시에 울기도 하는데 무슨 까닭인지 알 수는 없다. 어쩌면 고단한 사람들을 위해 두 시간 늦게 깨우는지도 모르겠다. 계명석에 대한 작가의 주관적인 감정이지. 이와 같이 새벽마다 잠에서 깨어나라고 알려주는 이 장닭 우는 소리를 듣고 몇 사람이나 깊은 잠에서 깨어날까 개인적인 궁금함이죠. 닭 우는 소리는 자명종 소리, 시계 소리에 비해서 신경을 거스르게 하지 않고 훨씬 여유가 있어서 좋다. 내가 닭 우는 소리를 듣고서 반가워한 이유가 바로 이런 거겠네요. 너무 인위적이지 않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낸 소리와 자연의 소리는 이렇듯 다르다. 사람의 소리로 만들어낸 소리는 신경을 거스르게 하고 여유가 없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에 대해선 부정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고 자연의 소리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요렇게 또 화살표 표시해놔도 되겠죠? 요거 때문에 밑에 니은처럼 생각하는 거니까. 나는 요즘 옹달샘으로 물을 길러가는 일에 재미를 누리고 있다. 수필이라서 이 나는 글쓴이 자신, 작가 자신이겠죠? 옹달샘에 물 기르러 가는 일에 재미를 누리고 있다. 재밌다라고 했으니까 밑줄 그어볼게요. 개울물을 뜨러가는 일보다 더 정감 있는 것 같다. 개울물보다 옹달샘이 더 좋대. 이거 물 함부로 마시면 안 돼요. 기생충 걸립니다. 가는 길에는 솔가리가 수북히 쌓여 있어 푹신푹신한 그 감촉이 마치 카펫 위를 걷는 것 같다. 소나무 이파리 떨어진 거. 예전 시골에서 이 솔가리를 갈퀴로 긁어 불쏘시개나 땔감으로 썼다. 장날이면 솔가리를 지게에 한 진씩 지고 나와서 팔기도 했었다. 땔감보다도 눈으로 보고 발로 밟는 그 맛이 더 좋아서 그대로 둔다.
땔감이라고 하는 실용적인 목적보다는 자신의 정서, 왠지 그게 더 운치가 있어요. 나무들이 떨군 그 잎은 그 나무 아래에서 삭아 거름이 되어 다시 뿌리로 돌아갑니다. 자연은 그런 식으로 순환하죠. 이것이 바로 자연순환의 법칙입니다. 생과 사의 소식도 바로 이런 데에 있을 것이다. 살고 죽는 것도 결국엔 돌고 도는 겁니다. 나무 잎이 떨어져서 뿌리로 돌아가는 걸 인생의 삶과 생과 사라고 하면서 생각, 사고의 확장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해 놓으면 되겠죠. 이 샘에서 물을 기를 때마다 문득 고려시대 이규보가 연상이 됩니다. 오, 정말 배운 아저씨인가 본데, 이글 쓴 아저씨. 산중의 산인 스님, 달빛이 너무 좋아. 물병 속에 함께 길어 담았네. 방에 들어와 뒤미처 생각하고 병을 기울이니 달은 어디로 사라져버렸네. 물병 속에 달빛을 길어다가 담아왔는데 달은 결국 어디론가 사라져버리다. 아, 자연이라는 건 개인이 목적을 가지고 뭔가 소유하려고 하는 거는 아닌 거구나. 물을 기르러 갔다가 때마침 우물에 달이 떠 있는 것을 보고 그 달을 함께 길어 담았다. 이규보시를 떠올리면서. 밤이 이슥하도록 글을 읽다가 출출한 김에 차라도 한 잔 마실까 해서 우물로 물을 기르러 간다. 이게 전부 다 작가의 구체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쓰는 거구나. 아, 수필이라는 건 글쓴이 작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 거구나. 길어놓은 물보다 새로 기른 물이라야 차 맛이 새롭다. 차 맛이 물맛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차 맛은 물맛이 이어지는 것이라서 물을 늘 새로 길어오는 게 차 마시기 더 좋다. 때마침 둥근 달이 우물에 들어와 있는 것을 보고 아, 너무 낭만적이다. 운치 있어. 바가지로 물과 함께 달을 길어 담는다. 하던 일을 마저 하다가 뒤늦게 생각이 나서 길어온 샘물을 끓이려고 다로이의 차관에 물병을 기울이니 어머, 함께 길어온 달이 그새 어디로 나가고 없다. 이규보가 경험했었던 거를 작가도 똑같이 경험하고 있는 거네. 샘물과 달과 차가 어울린 가을밤의 산중, 바로 이런 게 풍류 아니겠는가? 풍류다.
내가 이 옹달샘의 이름을 급월정이라고 한 것도 이런 정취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달에 미치는 우물, 달에 미치다. 크레이지가 아니라 도달하다. 달에 닿는 우물. 새로 지은 귀틀집의 방이 얼마나 크냐고 누가 묻기에 두 평짜리 단칸방이라고 했다. 두 평이면 그냥 성인 두 명이 딱 누우면 되는 자리인 거지. 이거 조상님들이 썼던 한 평, 두 평 옛날에 아파트 그렇게 했었잖아요. 몇 평이에요? 할 때 이게 당시 평균 키였었던 한 백오십, 백오십오인 사람이 대자로 누웠을 때 차지하는 공간. 그게 한 평이야. 그 방으로 어, 두 평짜리 단칸방이라는 이야기는 작고 소박해요. 그 방으로 드나드는 문지방 위에 폭 한자 너비의 선반이 내가 서서 손을 뻗칠 수 있는 높이다. 그 위로 몇 권의 책과 옷을 담는 광주리가 있다. 어머, 이런 것처럼 방도 작고 이 아저씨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도 아주 적게, 조금밖에 없는 거지. 옛 그리스의 철학자 디오니게스의 통에 견준다면 궁궐인 셈이다. 나는 이 새로운 거처에서 더욱 단순해지고 더욱 진실해지고 순수해지고 온화해지고 친절해지고 인정이 깊고자 노력할 것이다. 요게 글쓴이가 생각하는, 글쓴이가 추구하는, 음? 글쓴이가 추구하는 삶의 자세 정도 되겠죠. 와이파이 안 돼도 괜찮나? 사, 오, 육 번 세 문제 이 분 드릴게요. 시작!
어렵지 않으니까요. 글쓴이가 A, 이규보의 시를 인용한 이유는 뭐예요? 기역, 산문 위주의 진술 방식의 변화를 주어. 오케이. 상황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다. 아, 너무 좋은데? 그리고 옆에다가 더하기. 글 전체에 단조로움을 피할 수 있다. 단조로움을 피할 수 있다. 그래, 변화를 주기 때문에 산문 속에 운문이 들어가니까. 산골 생활을 하며 얻은 지식, 사실적 둘 다 해당이 없죠? 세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작품을 소개해서 그래 뭐 그렇다 쳐. 현학적인 태도, 말을 꾸미는 태도 아니죠. 작중 상황과 어울리는 예시를 통해 괜찮아. 글 쓰니까 느끼는 정서, 이런 게 바로 산골 생활에서의 즐길 수 있는 풍류지. 괜찮아요? 답은 삼 번. 기역에서부터 미음을 통해 글쓴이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 얼마만에 듣는 계명성인가? 새벽 일찍 일어나는 것이 오랜만이다? 아니요. 닭 울음소리를 들은 게 오랜만이다지. 새벽에 오랜만에 일찍 일어났어요. 아니지. 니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낸 소리와 자연의 소리는 이렇듯 다르다. 신경을 거스르지 않는 자연의 소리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괜찮네. 디귿, 이것이 자연순환의 법칙이다. 뒷세대를 위해 앞선 세대가 희생하는 자연의 법칙을 깨닫고 있다. 나쁘지 않죠? 그리고 또 뭐라고? 생명의 순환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걸 수 있다.
다음 리을. 물을 기르러 갔다가 때마침 우물에 달이 떠 있는 것을 보고 그 달을 함께 길어 담는다. 우물에 비친 달을 보며 낭만적인 정서를 느끼고 있다. 좋아. 리을. 차라, 미음. 차라도 한 잔 마실까 해서 우물로 물을 기르러 갔다. 산속에서 소박한 삶 여유로워요. 나쁘지 않죠. 그래서 답은 일 번. 좋아하는 뭐 차 있어요? 보리차. 그치. 이게 최고지. 여름에는. 옛날에 막 유원지 앞에서 보리차 팔았던 거 알아요? 보리차를 팔았었어. 육 번. A를 통해 알 수 있는 글쓴이의 성품과 그렇게 판단한 이유. A 어디에 있을까? 어, 옛 그리스 철학자 디오니게스를 통해 견준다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은 궁궐인 셈이다. 글쓴이의 성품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어떠한 삶을 살고 있어? 욕심 없는 삶을 살고 있죠. 어, 또 이런 일이 벌어지는군요. 좋았어. 두 평 단칸방을 궁궐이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보아 글쓴이는 욕심 없고 소박한 성격의 인물, 인, 인물, 인물, 인물 알 수 있다. 뭐, 이 정도 해놓으면 되겠죠. 네, 잠시만요.